안녕하세요. 영어응급실 지원쌤입니다. 오늘도 제가 특별한 처방전을 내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고민 한번 보면요. 선생님, 우리 아이가 영어를 싫어합니다. 어떻게 하면 영어를 좋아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하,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죠. 사실 저는 지금 십 년차 강사로 영어 유치원, 초등 어학원, 중고등 내신 입시학원, 뭐 성인분들 가르치기까지 쭉 연령대를 다 커버링을 해왔는데요. 제가, 어, 영어 유치원이랑 초등 어학원 대치동에서 근무할 때 경험을 되돌려 보면요. 딱 두 가지가 해결이 되면 아이들이 영어를 싫어하다가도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오늘 그 두 가지의 포인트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포인트는 아이가 재미있고 좋아하는 무언가가 있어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끊임없이 집중하게 하는 힘이 필요합니다. 다소 난해하게 들릴 수 있는데 하나씩 풀어볼게요. 어, 그냥 제가 가르쳤던 제자 예시를 들어볼게요. 제가, 어, 초등어학원에 근무할 때였는데 그 친구가 아홉 살이었어요. 근데 나름대로 막 영어 유치원에 뭐 어학원까지 대치동으로 왔는데 그러면 좀 영어를 재미있어하고 잘할 법도 하잖아요. 근데 좀 너무 얘가 막, 어, 막 영어 숙제하면 막 거의 기겁을 하는 거야. 안 할 거야, 하기 싫어, 학원 안 갈래. 난 아무 잘못도 없는데 왜? <laughs> 근데 되게 당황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 친구를 저는 끌고는 가야 되잖아요. 어쨌건 제가 그 당시에 티칭 경험으로도 일단 아이가 재미있고 좋아하는 걸 영어로 접하게 하면은 되겠다 싶어가지고 꽤 이제 관찰을 좀 했어요. 관찰을 해보니까 여자아이였는데 이 엄마 화장품 같은 거 아니면 이제 뭐 에뛰드 막 이런 데서 화장품 사갖고 얼굴 꾸미는 걸 좋아하는 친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는 숙제라는 개념 말고 그냥 해외 메이크업 유튜버들 영상들을 좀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메이크업에 관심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는 여기가 완전 신세계인 거예요. 내가 메이크업에 되게 관심이 있는데 우와, 요런 메이크업도 있어. 헉, 이렇게도 하네? 이러면서 되게 메이크업에 이제 심취를 한 거죠. 근데 이제 제가 당연히 해외 미국의 유튜버들, 영국의 유튜버들의 영상만 <laughs> 영어로 된 것만 보여줬기 때문에 걔가 자연스럽게 그 유튜버의 화장 스킬을 공부하면서 영어를 듣고 자연스럽게 그 유튜버의 브이로그를 보면서 생활 영어를 습득하고 그러면서 이 친구가 숙제는 많이 안 해왔지만 한 진짜 두 달 만에 정말 그 어학원에서 눈에 띄게 성장을 했어요. 갑자기 애가 영어로 한마디도 안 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말문이 트이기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그런 메이크업 관련된 걸로 선생님들 앞에서 오 분 스피치를 굉장히 자유롭게 하더라고요.
그 오 분 스피치를 하는 모습을 본 그 어머니의 그 <laughs> 감동적인 표정을 제가 아직도 잊을 수가 없는데 그때 전 정말 더 확신을 했어요. 아, 아이가 무조건 좋아하고 재밌어야 하는구나. 근데 그게 영어로 되어 있으면 되는구나. 자, 그리고 보세요. 좋아하고 재미있는 걸 하면 당연히 이 친구가 끊임없이 집중을 하게 되겠죠. 다 자연스럽게 이게 따라오게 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거니까 막 다른 거 찾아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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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영어에 대한 노출이 늘어나는데 이게 숙제가 아닌 거야. 너무나 재미있는 활동인 거죠. 그래서 영어를 학습이 아니라 놀이처럼 이렇게 스르르 약간 이게 <laughs> 우리가 왜 그런 거예요. 그 어머님들이 볶음밥 하실 때 당근 안 먹는 아이를 위해서 당근 아주 얇게 썰어가지고 타타타닥 해가지고 이렇게 주면 애가 당근인 줄 모르고 먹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그 아이가 좋아하는 어떤 그런 밥 위에 영어를 타타타닥 섞어가지고 이렇게 착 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평상시에 이렇게 많이 관찰해 보시고 그 아이가 좋아하는 컨텐츠를 영어로 된 걸로 많이 노출을 시켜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 인풋이요, 아웃풋까지 이어지려면, 즉 발화까지 이어지려면 아이가 이 영상을 단순히 보기만 하고 단순히 그냥 틀어놓기만 해서는 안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아랍어로 된 라디오를 그냥 틀어놓고 있다고 칩시다. 자, 그리고 아랍어로 된 뉴스 영상이나 아랍어로 된 브이로그를 틀어놨어요. 자, 요거를 한 두 달 정도 노출했어요. 과연 여러분이 아랍어로 할 수 있을 것인가? 당연히 아니겠죠. 내용을 일도 모르는데. 그래서 이 끊임없이 집중하게 만드는 힘은 내용을 아는 데 있습니다. 아이가 아는 내용, 정확하게 아는 대사를 가지고 그거를 반복적으로 말하게끔 유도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게 영어 노래가 됐건 브이로그의 대사가 됐건 아니면 무슨 영화 대사가 됐건 whatever. 그냥 그걸 계속 반복적으로 계속 흡수하고 말로 빼고 이거를 많이 유도해 주시는 게 아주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아이가 영어를 재미있게 느낄 수 있을 거고요. 그렇게 영어에 대한 감정을 지켜나가시는 게 아이의 평생을 위해서 부모님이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십 년차 영어 강사 EBS 김지원 선생님의 특급 처방은 끝이 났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죠. 아, 잠깐! 자, 오늘의 지원쌤의 특급 처방, 이 처방이 나오기까지 저의 이 십 년간의 경험과 노하우들이 지금 이 특급 처방으로 나온 게 아니겠어요? 제가 그만큼 아이들이 재미있어하고 영어를 매개로 놀이를 하고 영어를 매개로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컨텐츠를 만드는데 많은 시간을 들였어요. 그리고 연구를 많이 했고요.
특별히 오늘은 제가 정말 영혼을 갈아서 아이들이 정말 너무 슬라임 놀이하는 것처럼 재밌게 막 요리를 만드는데 그 와중에 초등 필수 어휘, 교육부 선정 초등 필수 어휘 팔백 개 중에 사백 개 이상이 반복되는 그런 강좌를 한번 제가 열심히 재미있게 만들어 봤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뒤에 소개 영상 한번 봐주시고요. 아니다 싶으면 끄시면 됩니다. 이상 저의 강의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laughs> 어, 이런 얘기 내가 하려니까 너무... 저희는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
Hello everyone! Hello everyone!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영어를 구해드리겠습니다. EBS, SBS 그리고 다양한 매체에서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는 저는 김지원 강사입니다. 드디어 저희 English Cooking Class가 가장 완벽한 구성으로 돌아왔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늘 그렇다시피 교육부 선정 초등 필수 단어 팔백 개 중에서 최소 사백 개 이상을 여러 번 반복할 수 있는 구성으로 만들었고요. 당연히 아주 아주 재미난 키트는 덤입니다. 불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안전한 키트, 그리고 이 키트를 만지작거리면서 자연스럽게 들리는 영어, 그리고 여기에 끝이 아니죠. 아이들이 끊임없이 집중할 수 있는 영어 동요 들어가 있고요. 인형극 들어가 있고요. 미니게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엔 speaking과 writing 미션까지 함께 하면서 아이들이 스스로 영어로 일기를 쓰고 자신이 오늘 먹은 거에 대한 소감까지 밝힐 수 있는 엄청난 구성의 강의입니다. 아이들이 영어를 절대 절대 어렵고 지루하지 않게 최대한 재밌고 신나는 놀이처럼 생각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했고요. 또한 스몰빅의 경험도 쌓을 수 있게, 요리 하나를 완성했을 때 느껴지는 성취감까지 가져갈 수 있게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럼 저희는 클래스에서 만나도록 하죠.